무선청소기 추천 후회 없는 선택 인기 제품 3종 리뷰. 일렉트로룩스 Well Q6 무선 스틱 청소기 WQ61-1OGG는 청소의 품격을 한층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고객들의 극찬을 받은 이 청소기는 가벼운 2.65kg의 무게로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하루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흡입력 또한 뛰어나 과자 부스러기부터 고양이 털까지 완벽하게 빨아들이며 두 가지 모드로 간편한 핸디형 사용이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 유용합니다. 특히 LED 노즐이 장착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먼지를 쉽게 발견할 수 있어 청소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충전 거치대에 간편하게 세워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며 자동 브러쉬 청소 기능으로 머리카락 엉킴 걱정도 사라졌습니다. 가성비 측면에서도 20만원대 가격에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제품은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일렉트로룩스 Well Q6는 단순한 청소기를 넘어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 아이닉 24년형 무선청소기 i30 아이타워는 현재 청소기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소비자들이 극찬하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강력한 흡입력, 38,000 PA의 강력한 성능이 눈에 띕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흡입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이는 바닥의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아름다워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무게가 가벼워 사용이 편리하고 소음이 상대적으로 적어 조용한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먼지통 비움 기능은 자취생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하여 모든 집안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청소의 즐거움을 느끼고 싶다면 아이닉 i30을 선택해보세요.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ALLNEW 29000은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바닥의 미세먼지부터 반려동물 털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주며 물걸레 키트가 포함되어 있어 청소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고객들은 헤드 부분의 회전이 자유로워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 요소로도 손색이 없으며 UV 살균 기능이 추가되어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도 충분히 긴 편이라 30평대 공간을 한 번에 돌리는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다만 소음이 약간 크다는 의견도 있으나 일반적인 청소기와 비슷한 수준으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ALLNEW 29000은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스마트한 청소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모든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